돈 많이 따셨어요? 예? 언제까지? 그냥 노실래요? 다 해주시면 나가서 놀아도 되고 숙소 같이 가도 되고.
사장님, 여기 도박 중독되신 분들 많이 와요?
앵벌이라고 그래요.
음.
앵벌이가 팔천 명에서 만 명 있었어요. 강원랜드가 끝날 시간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줌마들 같은 사람들 붙어가지고, 예, 밥 먹고 들어갈 거냐고, 또 자면은.
남자들한테요? 어, 어.
강원랜드, 마카온, 필리핀. 이 세 곳은 모두 합법적인 카지노가 있는 곳입니다. 매일 밤 화려한 불빛 아래 수많은 금액의 돈들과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들로 도시는 빛이 납니다. 하지만 빛 뒤에는 항상 그림자가 따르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화려한 게임의 밤이 끝나도 이 도시들을 떠나지 못하는 그림자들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강원랜드에는 수백 명이라는 말로는 모자랄 정도의 많은 앵벌이가 존재했다고 합니다. 앵벌이는 말 그대로 도박으로 돈을 다 잃고도 또 다시 도박을 하기 위해 카지노 주변에서 돈을 구걸하는 사람들을 부르는 말인데요. 강원랜드 앵벌이는 조금 특화된 형태를 보여줍니다. 바로 성을 파는 대가로 숙박과 카지노 입장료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를 연탄 구걸이라고도 부릅니다. 여기서 연탄은 만원짜리 칩을 부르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날마다 더 도박을 하기 위해 잠자리와 끼니를 해결하고 입장료를 벌어 카지노에 들어간 뒤 얻은 연탄으로 게임을 하다 또 다 잃으면 그 안에서 또 돈을 빌리고 화장실을 가는 사람의 게임을 대신 해주는 등 하루 종일 돈을 충당해서 도박을 하는 것입니다. 언뜻 듣기에 이들이 이십 대 어리고 화려한 미모의 여성은 아니더라도 삼사십 대 미씨 정도로 불리는 정도의 미모는 지녔으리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십 대 볼품없는 도박 중독자 여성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들은 처음엔 게임장에서 남성들과 만나 친근한 관계를 유지하며 정을 쌓게 만들고 도박에 필요한 돈을 수백 단위로 꾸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주변 모텔에 달방을 얻어서 동거를 해가면서 더 장기적인 앵벌이 생활을 하기도 하죠. 이들은 후원자가 될 만한 남자가 미리 올 날짜를 지명을 받기도 합니다. 강원랜드는 도박 중독 방지를 위해 출입 일수가 정해져 있는 만큼 앵벌이들은 이런 남자들이 오는 날에는 더 절박해지고 강하게 붙잡으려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제가 다름이 아니고 생각을 좀 계속 해봐.
너 저기 땡땡이 원피스 여자 보이냐? 준이 엄마! 준이 엄마!
네? 죄송해요. 잠시만요.
지금 나가서 얘랑 한번 하고 올 수 있겠어요?
어, 지금요? 어, 그, 네.
아이, 농담이야. <laughs>
아,
가서 게임해요.
아,
파이팅.
네.
너 지금 저 여자한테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냐? 너 저 여자도 한때는 애도 있었고 남편도 있었고 화목하게 잘 살았어. 나한테 도박 빚지기 전까지. 처음엔 돈을 잃고 그 다음엔 가족들 잃고 마침내 영혼까지 잃어버리는 거야.
군대까지 기다려서 수년 연애 끝에 결혼한 커플이 필리핀 마닐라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여행이 이별 여행이 되었죠. 남편은 스무 살 초반부터 아내를 만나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아내는 수년을 기다려줬고 남편은 공무원 취업에 성공해 마침내 결혼을 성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생 끝에 결혼을 이뤄낸 커플이 어떻게 신혼여행에서 결혼 생활을 끝내버린 걸까요? 예상했겠지만 문제는 바로 마닐라의 화려한 카지노 때문이었습니다. 마닐라로 신혼여행을 간 부부는 화려한 카지노를 구경하게 되고 호기심이 생기게 되죠. 도박에 대해 부정적이었던 아내는 남편이 카지노 근처도 얼씬거리지 못하게 했지만 남편은 호기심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결국 자고 일어난 아침 남편은 하룻밤 만에 가진 모든 돈을 잃고 왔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잘못했다면 한 번의 실수라고 했지만 남편은 며칠 지나지 않아 게임에 미쳐 도망가게 됩니다. 아내에게 잠깐 돈을 구하고 온다고 했던 남편은 신혼여행 기간이 훨씬 지난 한 달째 연락이 두절되었고 호텔에 버려졌던 아내는 현지에 있던 카지노 에이전트에게 의지하다가 결국 정이 들어 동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반전은 도박을 싫어해 카지노를 싫어했던 아내는 남편까지 잃게 됐으니 카지노를 더 싫어하게 될 줄 알았지만 오히려 현지에서 연을 맺은 에이전트와 함께 일을 배워 부부 정킷을 운영하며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남자의 근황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남편은 이십 대 청춘을 온전히 바쳐 이룬 사랑과 직업을 결혼하자마자 도박에 빠져 단숨에 잃었다는 것입니다.
화려한 네온 사인이 펼쳐진 필리핀 마닐라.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카지노가 정킷방이 많이 있다고 알려진 필리핀의 가장 큰 카지노입니다. 최소 백만 페소, 우리 돈 삼천만 원이 있어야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데 종목은 무조건 무제한으로 베팅을 해 몇 초 만에 승부를 보는 바카라입니다. 시계도 없고 창문도 없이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정킷방에선 돈에 대한 감각이 마비됩니다.
동양 최고의 카지노 도시 마카오에서는 십 년 전 또 다른 한류 열풍이 있었습니다.
마카오는 다른 카지노 도시들보다 세계적인 부자들이 더 모이는 곳인데요. 이곳은 당연히 카지노를 즐김과 동시에 성매매를 즐기는 부자들이 많습니다. 칠, 팔 년 전까지만 해도 마카오 카지노 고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여성들은 바로 한국 여성들이었습니다. 강원랜드 앵벌이 같은 늙고 볼품없는 여성들이 아닌 이십 대의 화려한 외모와 준수한 키와 몸매를 갖춘 미녀들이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이런 미모의 여성들이 마카오에 원정 성매매를 갔다는 것 자체도 범국민적 충격이었지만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최근에서야 드러났습니다. 마카오에서 성매매를 하는 남성들이 우리나라 여성들에게 마약을 먹게 하고 더 큰 쾌락을 즐겼다는 것입니다. 당시 한국 여성들 대부분은 어린 여성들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마카오의 화려한 네온과 함께 스타월드, 갤럭시 등 마카오의 주요 카지노를 화려하게 빛나는 모습으로 누비던 그녀들의 최후는 마약에 중독돼 성매매 남성들에게 버림을 받거나 다시 중국에 팔려가는 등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는 카지노 세계의 그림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도박을 하는 하는 사람들도 도박과 관련된 유혹에 빠지는 사람들도 결코 좋지 못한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도박이라는 것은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희망과 죽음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처음 잘못 발을 들여놓는 순간 헤어나올 수 없는 세계가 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놀이터를 찾아야 합니다. 먹튀 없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카지노는 로얄클럽 온라인 카지노 커뮤니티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로얄클럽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세요.
먹튀 없는 안전한 카지노, 계속 추가되는 책청 이상의 게임, 매일매일 참가비 무료토너먼트. 돈 벌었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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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얄클럽.